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조신남 권사님, 정말 일찍부터 정말 너무 애로가 많았어요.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사남 사녀를 두고 그래도 아이들을 자식들을 많이 낳지만 꼭 다 길러야, 가르쳐야 되겠다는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막 아버지는 고등학교까지 옛날에 나오셔가지고 엄마가 일찍부터 아팠어. 결혼해서 그 양자로 세운 할머니가 귀신이 들렸어요. 그리고 이걸 벽에다가 붙여놨어. 그것을 붙여놨는데 그 귀신이 엄마 결혼해서 힘들게 했어요.
음,
그리고 오자마자 아팠어요.
음.
오자마자 아팠는데도
아픈 지가 얼마나 됐어요? 한 50년 됐다며 지금. 그렇게
아니 귀신 들린 데는 바로 와서 그랬을 거예요.
그랬고 구불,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도 아이를 자녀들 많이 낳아가지고 이제 가르칠 능력이 없으니까 농사만 지었고 못 가르치니까 엄마가 이렇게 시장을 나갔어.
예, 어, 행상, 예,
행사. 그래갖고 이렇게 다라이를 입고 다니면서 내가 어려서 학교 다닐 때 봤어.
예,
그래가지고 그 무거운 걸 이고 그냥 아유 저희들은 어떻게 감당도 못해요.
어, 그러면서 허리가 구부러졌고, 고생, 다리도 그렇고, 예,
근데 그 고생을 많이 해갖고, 예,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다들 그냥 성균관대 보내고 대학교 보내고 한양대 보내고 이렇게 막 엄마가 사남 여자들은 이제 고등학교 대학교만 보냈지만 전문대학교 그렇게
큰일 했구만. 예, 어. 올해 나이가 어떻게 돼요? 88세?
87 소띠.
87. 소띠.
예.
근데 최근에는 지금 어떻게 휠체어 타고 다녔어요?
최근에 큰진가 5개월 전에 중환자실에 있었어요.
예. 아하.
예, 섬망증이라 가지고 그러기 전에 집에서 섬망증이라 가지고 뭘 시부렁거린 게 엄마 귀신이 들렸다 이제.
어, 어,
근데 그런 소리 그래 시부렁거린 게 모르니까 애들이 나는 영적인 사람이라 아는데 애들은 믿질 않아요.
예.
자녀 형제간들이.
어, 어,
그러니까 섬망기라고 시부렁시부렁 했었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3년 동안을 방 안에서 누가 데려가질 않아요, 교회를.
어, 어, 음,
그러니까 맨날 방에만 있잖아요, 집에만.
네,
그러니까 예수를 믿다가 믿을 때는 괜찮았어.
어,
근데 안 믿으니까 도로 그냥 시부렁거린 거예요.
어, 어,
그게 이제 치매 끼는 사람 같이 그런 행동을 좀 하니까 애들이 병원을 데리고 갔어요.
음,
병원을 데리고 가서 보니까 섬망기라고. 그러면서 약을 줬어요.
음,
약을 줬는데 우리 여동생이 그 옆에가 또 아파트에 사는데 엄마 옆에가 그 여동생이 엄마 이제 혼자 주무실 때 잠이 안 오고 막 그리고 막 시끄러워 그래서 하니까 잠재우려고 그 섬망약을 좀 먹이고 집으로 갔던가 봐요. 자기 이제 잠자는 집으로 저녁에. 그랬는데 그때부터 잠에서 안 깨어난 거예요.
아,
수면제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병원에 사람들이 그 요양 그 제가 아는 요양 그 일본 도우미들이 있어요. 오셔요, 엄마도.
예.
그런데 그분들이 놀래가지고 병원으로 그냥 응급차로 지금 병원으로 싣고 갔던가 봐요. 잠에서 안 깨어나니까. 그래가지고 한 병원에서 이틀 만에 이틀도 안 깨어났어. 그래갖고 내가 막 어디 이제 서울에 어디를 갔다 왔어요. 노예에서 제가 뭐 석인가 제가 <laughs> 임원이라 해서 제가 이제 그 같이 임원들하고 갔는데 그 막 병원에서는 엄마 안 깨어난다는 거예요.
어,
죽었다는 거예요. 가망 없다고 이미 임종 생각하고 있으라고 그런다는 거예요.
어.
걱정 마라. 내가 서울로 올라가면서 기도를 했어요. 차 안에서. 걱정 마. 아, 엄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너네들 너무 그 예수도 안 믿는 사람들이 왜 걱정만 하냐. 기도할 줄을 모르는 게 그렇지. 엄마 절대 안 죽었다. 엄마 그 하나님이 걱정 말란다. 기도해. 그러면서 이제 내가 한번 이거 일 보고 내려도 가볼게.
그러면 5개월 전에 모시고 와서 여기서 섬망증을 고쳤구만.
예. 예, 섬망증이 아니지, 이게.
예.
근데 그 약을 먹어서 이제 중독이 돼갖고 응급실로 중환자실에 가 있었지.
어, 예, 예, 예,
사람들이 다 죽었다. 그랬는데 제가 데리고 왔어요. 중환자실에서 가니까 못 데리고 나오게 해.
예, 어,
아직 면회를 안 해줘. 우리 여동생이 면회를 안 해준 게 못 들어가. 근데 내가 가서 막 과감하게 그랬어요.
예,
저 서울 전주서 왔는데 엄마 꼭 보고 가야 되겠다고. 안 보면 못 간다고 보여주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이제 그날부터 이틀날부터 정신부터는 조금 눈을 떠갖고 뭐라고 막 팔을 묶어놓고 있는데 끈으로 묶어놓고 있어요, 양쪽을.
어.
근데 엄마가 눈이 조금 떠갖고 막 뭐라고 해요. 막 이제 간호사들한테 뭐라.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응.
그래, 그럼 됐고, 섬망증인데 데려와서 여기 모시고 와서 그걸 고쳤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예?
그렇죠. 기도로 고쳤어요.
예. 그런데 못 걸어 다닌 건 언제부터 그랬어요? 못 걸어 다니고 그런 건.
못 걸어다닌 거는 그게 한 30, 아니, 이제 이것도,
오래됐고, 여기 와서도 그렇게 이제 못 걸어 다니다 이거지.
못 걸어다녔죠. 이제 그 중환자실에 있기 전에 못 걸어다녔어요.
그래. 할렐루야.
예, 이게 5개월, 6개월 됐지.
예. 예. 지금 그래서 휠체어 타고 다니고 이렇게 화장실도 못 가시고.
예, 지금.
근데, 예.
예, 안 했어요. 화장실 안 했고.
아까 잠깐만 그냥 등허리 이렇게 만져다가 불이 강하게 들어가서 지금 치유가 됐는데, 예.
예.
오늘 저 어머님한테 마이크 좀 대봐요. 허리가 어때요? 허리가? 허리가 어떻게 아팠는데?
허리가요.
예.
허리가 옛날에 저 묵은 짐을 지고 다니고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고.
예.
아이고 자식들을 그거 가르치려고 보니까 힘들어요.
예. 예.
농사만 지갖고는.
예.
그래서 그냥 그런 걸 나 팔뚝들은 다 다니는 사람이요. 저기 뭐 전에 옛날에 그냥 짐을 갖고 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런 얘기는 이제 하고, 그러니까 허리가 거의 구부러졌구만.
예.
아,
그래갖고 이리 됐는데 저 나가 옛날에 한 30대인가 됐을 때.
아, 그때부터 안 좋았구만.
예.
그래, 지금 어때요? 지금 허리가 조금 조금 펴진 것 같아요?
조금 펴진 것 같아요.
아, 허리가 펴졌죠? 저 일어서 봐요, 한번 일어서 봐. 일어서 봐. 일어서지도 못했죠? 할렐루야!
이렇게는 못 썼죠.
못 섰죠? 할렐루야! 아멘. 박수 한번 쳐봐요. 그리고, 예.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제가 못 걸어 다니다 보니까 다리도 약해진 거예요. 약해졌어.
힘이 없이 못 걸어.
예, 할렐루야. 아무튼 이제 고쳤으니까, 아멘.
아멘.
허리 쭉 펴졌으니까 쭉 구부리지 말고 펴서 걸어다니고 화장실도 다니시고 100살, 120살까지 사세요. 아멘.
아멘.